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흥동 우창동에 지역구를 둔 국민의힘 황찬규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백인규 의장님과 김일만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지역발전을 위해 정성과 노력을 다하고 계신 이강덕 시장님과 이천여 공무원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오 분 자유, 자유 발언을 통해 케이티엑스 포항역의 심각한 주차 문제의 실태와 해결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케이티엑스 포항역은 지난 이천십오 년 삼월 삼십일 개통하여 같은 해 사월 이일부터 지금까지 포항을 찾아온 여행객과 방문객 그리고 포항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하는 교통시설입니다. 코레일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연간 이용객 수가 승하차 인원 등 총 백구십만 육천팔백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그만큼 이용객 수가 급증했음을 수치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포항 수서 고속철도 에스알티 노선 개통이 가시화되면서 이용객 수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케이티엑스는 이동시간을 절약하는 데 큰 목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차를 위해 한 시간 이상 일찍 가서 대기해야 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더라도 입구부터 정체되기 시작하니 케이티엑스 이용의 목적이 퇴색되고 많-, 많은 시민들은 고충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포항시도 이런 시민들의 민원 해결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포항시의 계획은 국가철도공단 유휴부지를 활용해 주차장을 조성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항시의 이 계획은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 될 수 없습니다. 국가철도공단 물품 하역장 유휴부지는 포항과 삼척을 잇는 동해안 철도가 완공되면 화물을 야적하는 공간으로 활용돼야 하는 곳으로 지금 당장 주차장을 조성하더라도 삼 년밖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곳에 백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하여 주차장을 조성하는 것은 시민들의 혈세를 낭비하는 것입니다. 또한 현 케이티엑스 역세권 도시개발사업 예정지를 임대해 임시공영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이 주차장도 곧 계약이 만료되고 본격적으로 도시개발사업이 진행되면 주차장으로 사용할 수 없어 주차난은 더욱 심각한 상황으로 치닫게 됩니다. 현실적으로 주차장을 추가로 조성할 공간은 없고 있던 공간마저도 더 이상 사용이, 사용이 어려워지면 현재 삼백삼십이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코레일 부설 주차장만을 사용하게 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작은 부지에 많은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방법은 아파트와 같이 지상 위에 수직으로 입체식 공간을 만들거나 지하 공간을 만드는 방법뿐입니다. 지하 주차장을 조성하는 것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고 구조적으로도 어려운 상황이며 사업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수직으로 공간을 만드는 방법만이 남게 됩니다. 즉, 다층 주차장, 입체식 주차장을 조성하면 주차 공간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지상 삼백삼십이 면의 주차장이 다층 주차장으로 조성된다면 일부 진출로를, 진출입로를 감안하더라도 층별 삼백 대 정도의 주차 면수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사 층 규모로 조성된다면 천이백 면 가까운 공간이 확보되어 현재 임시 공영 주차장까지 포함해도 팔백 면조차 안 되는 공간을 오십 퍼센트 이상 확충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을 검토하여 추가 층수를 만들고 주차장에서 케이티에이 역사로 바로 연결되는 통로를 조성한다면 주차난이 해소되고 역사 이용도 편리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낮 시간대나 주중에는 큰 애로사항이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밤 시간이나 주말, 공휴일인 경우에는 출차 시 병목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병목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교통량을 고려하여 첫째, 출입구를 두 개소, 두 개소 이상 만들고, 둘째, 주변 도시개발 사업과 연계하여 도로폭을 확대하며, 셋째, 가변차로를 만들어 차량 이용량이 많은 시간대에 효율적으로 적용하는 방법과 신호체계의 개편 등으로 해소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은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다층 입체식 주차장의 건립이라고 생각합니다. 포항시가 예산을 바로 집행할 수 있는 상태라면 적극 나서서 추진하는 방법이 최선이지만 임시 공영주차장 부지의 계약 만료와 도시개발 사업 진행 등 사안의 중대성을 감안하면 민자사업을 통한 주차장 조성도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포항시가 적극 행정을 통해 케이티엑스 포항역 주차 문제의 해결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것으로 본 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